어, 장관님 아까 말 속에 잘못 얘기한 것이 있는데 이라크 전 때 우리 전원 분석팀을 보냈다고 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네.
우리가 전원 분석팀을 보낸다고 했을 때 미국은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파병 협조단의 명칭으로 갔어요. 그 협조단 중에 제가 대표로 중부사령부 갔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정확히 좀 어, 얘기를 하시고요. 지금 삼천 명 정도 파병이 간 걸로 이렇게 어, 북한군이 러시아로 간 걸로 돼 있는데 지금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이 인원들?
그 위치는 지금 저희가 뭐 워낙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특정해서 말씀드리기는 제한됩니다.
네, 그 용병 형태라고 하면은 그럼 이 인원들이 러시아의 부대에 이렇게 스며들어서 편성돼서 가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 어, 일부 언론에 보면은 북한군 장군 세 명에 장교 오백 명이 갔다라는 얘기도 언론에 흘러나오던데 거기에 대해서는 확인한 거 있습니까?
앞으로 그것은 더 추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올해까지 그 국정원 자료는 보니까 만 구백 명 간다고 했는데 그럼 이 인원들은 십일 군단 폭풍군단이라고 하던데 맞습니까?
그 외에도 아마 추가적으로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년에도 추가적으로 파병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 가능성은 충분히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십일 군단 폭풍군단이라는 이 근거들은 어떤 근거로 국정원은 얘기를 할까요?
출처를 저희가 밝힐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우크라이나에 그 공격용 무기, 살상 무기 지원할 겁니까?
그것은 단계적인 조치에 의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까 그 나토의 대표단을 보낸다고 했는데 나토에는 이미 우리 장교들이 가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몇 명 가 있죠?
어, 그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뭘 그것도 확인을 못하고 대표단 보낸다고 해요. 이미 세 명 오래전부터 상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 명 가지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명이면 충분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전에 단계별 조치 중에 모니터링하는 반을 우크라이나 전쟁터로 보낸다고 했는데 그 사실이에요? 제가 귀를 의심했는데 모니터링 반을 단계별 조치 속에 우리 한국군 모니터링 반을 우크라이나로 보낸다고 단계별 조치 있다고 했는데 사실입니까?
무슨 전투요원이 아니고 어떤 필요한 어떤 우리가 전원 분석을 통해서 어, 우리의 어떤 그 유사시에 대비하는 차원에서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 그것은 군인이 우크라이나에 들어가면은 파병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전원 분석팀이든 모니터링이든 이것은 명확히 파병이기 때문에 국회 동의 없이는 어려울 겁니다. 그런 법적인 거를 정확히 해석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각종 정보가 홍수처럼 넘치는데 우크라이나에 관련된 우크라이나 발 정보들이 넘치고 여기에 우리 국정원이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는 현재 전쟁하는 나라니까 절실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가장되게 정보를 지금 하든가 가짜 뉴스를 많이 보내고 있어요. 저 한번 보, 슬라이드 한번 띄워보세요. 예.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 지금 저 예를 들어서 군인들의 치수, 군복 치수 이런 것들이 근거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거 어디 자료입니까?
확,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확인해 드리는 게 아니라 인터넷 가서 분석하면 다 나오는 겁니다. 미국 씨엔엔 자료라고 하는데 미국 씨엔엔은 그 우크라이나에서 나온 자료를 근거로 저렇게 했고요. 일본 A, A, 에이엔엔도 했는데 두 개 똑같은 건데 한 장이고 두 장이에요. 저거는 뭔가 하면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파일을 그냥 한 겁니다. 가짜 뉴스죠. 이런 것도 분석을 안 하면 어떡해요. 이런 것처럼 지금 우크라이나 발 어, 여러 가지가 너무 가장된 것이 많아요. 그래서 그나마 국방부는 좀 신중한, 다음 쪽 보세요. 신중한 입장을 좀 취하는 것 같아요. 십칠 일 날 우리 차관은 민간인 지원 가능성을 보고 추적 중이다. 이게 맞는 거죠. 그런데 국정원은 지난주에 김건희 여사 의혹이 막 증폭되니까 긴급적으로 엔에스씨 열어서 또 저걸 발표해요. 참전이다 하면서 가, 저, 정확한 정보가 아닌 거를 가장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지금 하고 있어요. 사실은. 거기, 그래서 국방부는 지금처럼 한미 정보를 가지고 좀 신중한 입장을 좀 해야 될 걸로 보이, 보입니다. 실제. 그리고 조금 앞에 백 한번 해보세요. 네, 저기, 아니, 그 뒤에. 저기 이제 군복 나누어주고 저런 이 사진은, 이 동영상은 언제 나온 동영상입니까?
글쎄, 확인 못했습니다.
저것도 출처가 불분명해요. 이런 것들을 정확히 분석해 보세요. 저희 의원실하고 김준형 의원실하고 몇 개 의원실에서 분석해 보면은 이런 것들이 엉터리라는 거예요. 다음, 어, 작년에 대통령께서 우크라이나에 방문 치료를 했었죠.
네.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우크라이나에 가서. 우크라이나 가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언제? 자, 작년에요?
예, 칠월에.
무슨 말씀을 하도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다 하려면 한 두 시간 걸리는데 다 할까요?
사직생 정신, 사직생 정신으로 연합해서 싸우겠다라는 뉘앙스로 얘기했잖아요.
예, 그런 말씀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는 러시아를 적대국으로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우리 포탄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여만 발 우회 지원했지 않습니까? 지금 그거 어디 가 있습니까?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처럼 안보 위기가 온 것은 북한과 러시아가 동맹을 맺고 이렇게 지원한 건 큰 안보 위기잖아요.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이 안보 위기를 초래한 거는 일 차적으로는 러시아와 북한의 이해관계가 맞닥뜨려진 것이 일 차적인 거고요. 이 차적인 거는 윤석열 정부의 외교 정책의 실패입니다. 우크라이나에 가서 러시아를 적대국으로 선언해버리고 포탄 우회 지원하고 이렇게 되니까 이 대형 참사, 외교 참사, 안보 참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윤석열 정권은 여기에 대한 역사적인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우리 김병주 의원님 개인 생각이고요. 인정하지 않습니다.
네, 김병주.
지금 미국 국방부 장관께서도 어, 어제 확고한 우크라이나 어, 러시아 파병을 북한이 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한 확고한 증거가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럼 그것도 거짓, 거짓말입니까?
정보는 가장돼도 안 되고 가소돼도 안 되는데 지금 국방부는 그동안 신중한 입장을 했는데 지나치게 우크라이나에서 가장되거나 가짜 뉴스를 이렇게 같이 국정원이 춤을 추는 건 안 맞다. 그래서 이거 정보에 대해서는 정확한 팩트를 확인하고 확인 확인해서 판단하라는 거예요. 모든 게 가짜라는 게 아닙니다.